안녕하세요. 8월 19일 매일매일 헌법 시간이 왔습니다. 자, 드디어 월요일부터 또 쭉쭉쭉 달려봐야죠. 오늘은 월요일, 월요일이다. 즐거운 매일 헌법. 아, 미쳤군요. 예, 날씨가 덥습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laughs> 자, 볼게요. 8월 19일 월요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아니, 즐거운 마음으로 하세요. 어차피 하는 거면 즐깁시다. 우리 즐기면서 해요. 뭐 또 공부라고 해서 인상 쓰지 마시고 갑시다. 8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자, 경찰 간부 올해 문제였죠? 살펴볼게요. 헌법조문 이거 아주 생그럽게 여러분들 헌법조문 잘 외우시나요? 외우셔야죠. 안 외우시면 어떡해요. 자, 일단은 간단히 좀 살펴볼게요. 자, 헌법 전문. 자, 유구한 역사, 전통이 빛나는 대한 국민은 이렇게 돼 있죠. 아, 요즘에 뭐 말도 많아. 뭐 건국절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제발 좀, 제발 좀 우리 조문대로 합시다. 그 유명한 김구 선생님 뿐만 아니라 그 유명한 이승만 박사님도 결국 우리 제헌의회의 초기 의장이었어요. 그때 당시 의장님이 우리나라 헌법 전문을 발표하시면서 1919년 3.1운동에 한마디로 대한민국은 법통을 계승했다. 임시정부란 말을 안 썼어도 3.1운동에 법통을 계승했다. 대한민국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1919년부터 대한민국이 있었잖아요. 건국은. 아니, 완성했다라는 거하고 건국은 다른 말이죠. 아니, 그 몇 년 걸리는지. 자, 미국도요. 1776년에, 미국도 1776년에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고 정부를 만들기 시작해서 1781년도에 대해서 완성을 했어요. 그 10여 년이 넘게 들어서 완성을 했으면, 그러면 미국이 독립이 1781년인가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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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미국 독립은 1776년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1919년 3.1운동 건립한 정신을 이어받았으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1919년부터 가야지. 뭐 또 이상한 얘기를 해. 아니, 그렇게라도 자기를 두각시키고 싶나요? 아니, 그냥 우리는 법적으로만 얘기합시다. 헌법 전문에 대한민국 국민은 3.1 운동에 근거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통을 계승, 법통 또 4.19 민주화, 민주이념 이거를 계승했다 이렇게 돼 있잖아. 계승했다. 그러면 4.19니까 뭐 1960년에 그러면 우리나라 뭐 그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제헌헌법부터 있었고, 그 다음에 요 임시정부라는 말은 이거는 현행헌법에 처음 들어왔어요. 현행헌법에. 그러면 우리나라 쭉쭉쭉 해갖고 뭐라고 돼 있어요? 아니, 지금 현재 우리나라 내부 지금 정신 없잖아요. 아니, 한쪽은 태극기, 한쪽은 촛불 뭐 그러면서 한쪽 뉴라이트 뭐 한쪽은 뭐 이렇게 얘기하고, 제발 좀 역사적인 사실이나 역사적인 과거에 있었던 과오들도 있지만 그걸 갖고 지금 와서 이래 빨간색, 파란색, 하얀색, 노란색 이런 우리는 색깔 논의는 좀 하지 맙시다. 법적인 논의만 합시다. 우리는 법적인 논의만. 헌법 전문에 분명히 3.1운동 임시정부 법통과 4.19 민주연임을 계승한다고 했고, 자 그러면서 뭐라고 돼 있어요? 아유, 전통, 우리나라 전통, 근데 어떻게? 또 전통문화 계승 발전도 해야 되지만 거기에 뭐 있다? 뭐 전문에 있는 말하고 헌법 본문에 있는 말을 좀 구별하셔야죠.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그건 헌법 전문. 하지만 아이 차별 취급을 하지, 차별 금지라고 했던 건 헌법 11조. 그러면 전통문화 계승 발전 9조. 아, 유구한 역사 전통이 빛나는. 아, 그러면 전문. 그러면 4조에 뭐라고 돼 있어요? 우린 평화적 통일을 하는데 뭐에 입각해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해서. 아유, 이런 것들은 좀 외워주셔야죠. 그런 4조에 있다, 전문에 있다 이런 거 그런데 또 이 전문은 모든 헌법 개정 9차 헌법 내내 고쳤나요? 아니에요. 5, 7, 8, 9. 그래서 5차, 5차, 5차 때 처음 개정하면서 7, 8, 9차에 개정했다. 그러면서 대한국민은 주어고 마지막에 개정한다 이렇게 됐으니까 앞에 뭐라고 해요? 8차에 거친 개정. 언제? 1948년 7월 12일 날 완성한 헌법을 8차에 걸쳐서 개정하면서 오늘 국회 의결과 국민투표를 통해서 오늘 국민이 대한국민은 개정한다 이렇게 해갖고 한 문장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말 없는 말 좀 암기 좀 하세요. 여기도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있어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확고히 하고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 말은 좀 자꾸자꾸 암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걸 전제로 해서 기본적으로 좀 암기를 하셔야죠. 5, 7, 8, 9 이런 것들 한번 볼게요. 적절하지 않은 거 몇 개인가? 62년 5차 개정 헌법에서 헌법조문을 처음 5, 7, 8, 9 맞네 맞네 맞네. 그 다음에 자 그때 당시 4.19 이거 요거 처음 들어왔다. 나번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 이거 몇 조예요? 4조에 들은 말이잖아요. 4조. 이거 왜 전문이야? 전문 아니야. 전문 아니지. 전문에는 뭐라고 됐어? 평화적 통일정책에 입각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확고히 하고, 이게 전문 내용이잖아요. 정확하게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번은 4조를 전문 내용으로 잘못 설명한 거죠. 자, 다번에 헌법 전문에 3.1운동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통을 계승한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바, 국가는 일제로부터 조국의 자주 독립을 위해서 공헌한 독립유공자와 그의 유족의 응분한 예우, 국가는 의무가 있다. 하지만 그렇다 해서 이 사람을 독립유공자로 꼭 지정해 주세요라는 특정 권리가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 의무는 있습니다. 옳은 지문. 자라 헌법전문에 대한민국 3.1운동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통을 계승하였다라고 규정하고 있지만 되어 있지만 국가가 독립유공자 후손 청구인에게 일본 제국주의 각종 통치기구 등으로부터 수탈당한 청구인의 조상, 특정 토지, 특정인에 대해서 독립유공자 이런 것들은 구체적으로 바로 나오진 않아요. 보상을 해줘야 할 자기의무가 헌법에서 요구하는 자기의무로 특별히 구체적으로 규정되어 있다고 보거나 있다고 하거나 해석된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외우라고 그랬죠? 원리, 질서, 전문, 제도, 정신. 영토 조항에서는 구체적이거나 권리나 또는 기본권이 곧바로 도출되지 않는다. 이거 많이 나온다고요. 많이 나온다고요. 암기합시다 우리. 자, 전문 살펴봤습니다. 계속 계속 가시는 거 아시죠? 8월 19일 월요일이에요. 스타트했어요. 이번 주도 같이 가요.